오케이. 자, 어제 제가 올렸던, 오늘 아침에 올렸나? 아무튼 자동사냥 점멸 타격, 그러니까 플리커 같은 경우에는 인보커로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동 속도가 되게 느렸어요. 근데 그 영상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데드아이로 좀 해보겠다 해서 데드아이로 지금 키워놨고요. 지금 이게 92레벨밖에 안 돼가지고 패시브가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그리고 약간 가성비를 좀 챙기다 보니까 좀 아쉽긴 해. <laughs> 자, 아무튼 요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킬부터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스킬은 지금 점멸 타격을 타락을 시켜가지고 21레벨 만든 거가 이제 홈이 5개가 뚫리고 퀄리티까지 작이 되어 있는. 근데 사실 이거 할 때 퀄리티는 의미는 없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돼 있는 게 10딥 정도 합니다. 이걸로 샀어요. 하지만 해본 바에 의하면 큰 차이 없는 것 같긴 해. 아무튼 이걸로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나머지 이 일반 타격 같은 경우에는 얼음 타격으로 지금 해 놓았습니다. 폭풍의 종하고 원소융합하고 원소기원 이렇게 세 개는 보스용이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대해서는 지금 뭐 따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자, 매핑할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 쌍전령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몹들을 녹이는 건데, 어제 올렸던 거에서는 쌍전령이 아니라 동결시 시전을 썼는데요? 맞아요. 제가 왜 쌍전령을 했냐면 정신력이 모자라. 정신력이 딱 5가 모자라. 젠장할. 5가 모자라가지고 그래서 쌍전령으로 해놨고요. 매핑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이 얼음의 전령이 환영몹한테 작동을 안 하다 보니까 환영몹들이 있을 때 약간 더 어렵긴 해요. 하지만 일반적인 매핑할 때는 문제는 없어서 쌍전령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으스스 일반적으로 다 넣잖아요. 그래서 으스스 넣었고요. 그리고 점멸. 왜 점멸을 넣었냐면 인보커 같은 경우에는 맵을 질주를 할 때, 그러니까 몹이 없어가지고 그냥 질주를 해야 될 때 질풍을 쓰면 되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잖아. 그냥 이동 속도가 빠르긴 하지만 그 이동 속도가 아무리 해도 질풍보단 느리기 때문에 그래서 점멸로 중간중간 맵을 그냥 걸어가는 거를 좀 축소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끔 했습니다. 들어간 보조잼들은 아직 최적화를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지금까지 해놓은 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점멸 타격에 들어간 보조잼은요, 세차게 흐르는 전류, 그리고 경로, 신경과부하, 마무리 타격, 처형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근데 일단 체감상 경로는 확실히 체감이 돼요. 근데 나머지는 아직 체감이 좀 덜 돼서 이거는 좀 더 최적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최적화가 좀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마무리 타격이 지금 들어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점멸 타격이 DPS가 그렇게 높진 않다 보니까 희귀몹이나 고유몹한테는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는 얼음 타격을 쓰고 있습니다. 즉 마무리 타격이 그렇게 작동을 안 한다는 얘기지. 뭐 처형도 마찬가지고 신경과부하도 그렇고 경로를 제외하고는 좀 체감이 덜 되는 편입니다. 이거는 최적화를 좀 더 해보도록 할게요. 보스용은 제외하겠습니다. 자, 전멸에는 무적. 자, 전멸에는 무적, 그리고 바람파장, 비전의 속도, 기바람을 써서 비전의 속도하고 기바람을 통해서 전멸의 쿨타임을 최대한 줄여가지고 중간중간 이동하는 시간을 단축시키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으스스한 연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명상이랑 식인을 넣어놨잖아요. 이거 그냥 넣을 거 없어서 넣었어요. 정신력이 25가 남아서 넣은 거고요. 만약에 정신력이 저는 지금 175인데 180 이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두 개를 빼고 얼음의 전령을 동결시 시전으로 바꾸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저는 175까지밖에 못 맞췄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넣은 거고요. 이거는 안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으스스한 연애 왜 이렇게 홈이 다 파여 있나요? 지금 퀄리티작이랑 홈이 5개나 파여 있네? 저건 무슨 의미인가요? 라고 하시면은 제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퀄리티만 올리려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홈을 다 파버렸어요. 딴 생각하다가 홈을 다 파서 그렇고요. 으스스는 홈을 팔 필요가 없습니다. 아, 멍청한 거. 자, 다음 얼음의 전령에는 번개주입, 그리고 자극, 전도, 그리고 강해진 효과 이렇게 넣어놨고요. 이 하나는 뭘 넣을지 지금 모르겠어가지고 하나는 뺐어요. 천둥의 전령에는 원시적인 병기, 그리고 얼음세기, 빙하작용, 냉기주입 이렇게 넣어 놓았습니다. 다음 패시브. 패시브는 어제 올렸던 영상, 오늘 아침에 올라갔지만 아무튼 어제 찍은 영상에서도 <laughs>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 로꼬 형님, 로꼬 형 시청자님이 알려주신 방향으로 찍었고요. 한번 쭉 순서대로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시작은 이동속도. 그러니까 이 모든 노드는 이동속도가 메인이에요. 메인이 이동속도야. 그래서 이동속도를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찍을 필요 없거든. 찍을 필요가 없어서 옆으로 빠져나와가지고 스탯을 찍고 쭉 오면서 여기서 저는 지금 1번 무기 세트가 보스용이고요. 2번 무기 세트가 매핑용입니다. 즉 여기 있는 거는 이동속도 때문에 찍는 거잖아요. 매핑용에다가 집어넣어 놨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찍었는데 요 마지막 거 하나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쭉 가서, 자, 주어는 마지막에 설명할게요. 쭉 가서 양쪽으로 퍼집니다. 위쪽 먼저 볼게요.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서 여기서 안으로 들어옵니다. 안으로 들어와요. 여기 위에 하나 찍힌 건 뭐냐면 레벨업 하면은 요 위에 주얼 하나 더 달려고 하는 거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다 주얼을 달고 제어된 변형, 넓은 반경. 이게 거대한 반경이 아니다 보니까 가격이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그래도 뭐 30딥 정도는 하지만 어쨌든 거대한 반경은 뭐 80딥 뭐 이렇게도 하잖아. <laughs> 그래서 얘는 넓은 반경으로 씁니다. 넓은 반경으로 집어넣으면 여기서 뭘 찍을 수 있냐면 매기술, 그리고 숙달, 그리고 짐승의 가죽, 그 다음 여기 있는 이걸 찍어요. 왜? 이동속도 때문에. 공격 피해 및 이동속도 여기서 2% 챙겨주고요. 그 다음 여기 자유로운 이동, 이것도 이동속도 3%가 있기 때문에 찍어줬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찍었고요. 다음 쭉 올라가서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여기 있는 영원한 젊음 하나 찍어주고요. 그 다음 내려가다가 이 위에 있는 주월을 찍어주고, 주월 찍는 김에 여기에 있는 치명타도 올려줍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까지 가서 멈춰요. 여기서 멈춰서 뭘 하냐면 보스용에는 치명타를 집어넣습니다. 보스용 여기 치명타를 집어넣고요. 매핑용에는 이렇게 산의 정수, 그러니까 냉기 피해가 아무래도 좀 필요하다 보니까 산의 정수하고 여기에 있는 이동 속도를 넣어놨습니다. 전 이걸 찍으면서 와, 진짜 인보커가 초반 노드가 진짜 좋구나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laughs> 여기 이동 속도가 있었어. 그리고 애실이 있을 때 또 이동 속도 3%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이동 속도를 챙겨 주었습니다. 자, 쭉 올라가서는 여기는 그냥 메인 위주로 가면서 주얼 슬롯을 챙겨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기바람하고 참을성 있는 방어막을 통해서 애실하고 지능을 챙겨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아까 여기서 밑으로 내려왔죠? 밑으로 내려가면 그냥 쭉 가서 이쯤에서 여기는 많은 조언을 해주신 로꼬 형님하고 좀 다르긴 한데요. 저는 여기 허무의 산물 철의 반사신경을 집어넣어서 이런 식으로 찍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찍었는데 이거 말고 다른 걸 쓴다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찍게 되겠죠. 모든 능력, 이거는 능력치 stacking 할 때 뭐 비슷하니까 다 이런 식으로 찍어서 철의 반사신경 주변에 있는 장군의 군장과 혈액 손실을 찍어놨습니다. 저는. 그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은 다른 것들이 아니라 이 어둠의 저항 때문에 얘네들도 찍어 놓은 거고요. 그럼 올라와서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좌우에 마찬가지로 주얼 슬롯이 있습니다. 주얼 슬롯을 당겨 줬습니다. 그 다음 매핑용으로 이 세 개를 찍었어요. 적을 처치했을 때 3%, 3%, 4%, 즉 총 10%가 적을 처치할 때마다 이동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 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얼 한번 보겠습니다. 주얼. 지금 좀 전에 설명하다가 고유 주얼이 몇 개가 나왔는데 고유 주얼 위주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둠의 저항 오래된 다이아몬드에 힘 4%, 지능 4%를 부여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가격을 보게 되면 힘 지능보다 민첩 지능이 훨씬 비싸요.
왜냐면 인보커를 비롯해서 질풍을 쓰는 stacking build 같은 경우에는 질풍이 공격 속도에 의해서 이동 속도가 정해지고, 그러면은 공격 속도를 높이려면은 민첩을 올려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다 민첩을 넣는 게 더 좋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빌드 같은 경우에는 민첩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민첩은 그냥 기본 민첩만 쓰고 있습니다. 보시면 민첩이 제일 낮죠. 힘하고 지능이 제일 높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이 어둠의 저항 오래된 다이아몬드를 제일 비싼 게 아니라 조금 가성비 낮은 가격으로 사실 수 있습니다. 아마 이게 50딥 하나 지금? 많이 싸졌네요. 그래서 40딥 미만 정도 하네요. 그래서 가격이 좀 내려가 있는 상태다. 다음 허무의 산물은 이건 뭐 개인마다 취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철의 반사신경을 땡겨서 여기에 있는 혈액 손실과 장군의 군장을 찍는데 사용을 했습니다. 다음 치장한 자는 이거는 뭐 높으면 좋겠죠. 이동 속도를 메인으로 한다라고 하면 이동 속도는 어차피 2%가 최대란 말이에요. 그럼 2%에 56%나 50%나 56%나 70%나 80%나 어쨌든 3%예요. 이동 속도 올라가는 게 결국엔 3%야. 100% 전까지는. 그러니까 100%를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라면 50%만 맞춰도 비슷합니다. 나머지 jewel들은 이동속도 2%가 들어간, 그리고 거기에 이제 다른 거 하나도 좀 유효로 챙길 수 있으면 더 좋겠지만 어쨌든 이동속도 2%가 들어간 jewel들로 채워놨고요. 인챈트가 되어 있는데 인챈트된 이 저항들, 그래서 저항 부족한 것들을 이 jewel들로 챙겨 놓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 똑같아요. 그냥 이동속도 2% 달린 거야. 얘는 지금 안 달려 있는데 저항이 안 달려 있잖아요. 이거는 매물이 없어서 그냥 안 달려 있는 거 샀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항을 이걸로 챙겨 주었습니다. 다음 이제 장비 봐야 되겠죠. 장비는 육척봉에 처치 시 마나의 4% 회복을 달아줬습니다. 잘라틀의 영혼액을 달아서. 왜냐하면 보통은 여기다 뭐 답니까? 공속을 달아요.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세팅은 공속이 중요한 세팅이 아니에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모든 jewel을 다 이동속도로 채웠잖아. 그래서 처치 시 마나 회복을 jewel로 땡길 수가 없어요. 즉 처치 시 마나 회복을 여기다가 넣을 수밖에 없었다. 가지고 있는 jewel에 따라서 혹은 뭐 무기의 세팅에 따라서 이거는 뭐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처치 시 마나를 여기서 땡겼습니다. 여기서 땡겨왔다. 다음 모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애실 좀 적당히 박혀 있으면서 저항들을 챙겼고요. 저는 지금 일부러 CI build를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카오스 저항을 여기서 좀 챙겼습니다. 카오스 면역을 쓰신다면, CI build를 쓰신다면 카오스 저항 말고 다른 저항을 챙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반지는 뭐 이런 거 쓰고 있고요. 이거 저항 챙기려고 이거 썼어요. 없더라고. 내가 나한테 필요한 반지를 보니까 막 300딥 막 500딥 이래. 그래서 그런 걸로 하기에는 좀 가성비 챙기고 싶어서 이 반지를 썼고요. 허리띠는 기발함 83%짜리 쓰고 있습니다.
호화장갑은 번개피해 12 붙은 걸로 해서 지금 하나 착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발에서도 저항 부족한 것들 땡겼고, 다음 목걸이인데, 자, 목걸이 보시면 제가 별목을 챙겼잖아요. 별목을 꼭 챙겨야 되는 게 아닙니다. 근데 별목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의 차이가 뭐냐면 정신력을 더 땡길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그러니까 별목을 쓰면은 장점은 당연히 뭐 딜이 더 올라가니까 스탯이 더 올라가니까 좋아지겠지만 단점은 정신력을 못 챙겨요. 정신력이 붙어있는 뭐 모능, 힘, 지 목걸이가 있다면 어쩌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별목보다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별목을 이미 갖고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든 쓰고 싶었어. 어떻게든 쓰고 싶었어. 네, 이렇게 쓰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갑옷입니다. 자, 갑옷은 모능모저 아니네? 모능모저 없으셈? 이라고 하신다면 모능모저 이미 끼고 있습니다. 근데 얘를 안 끼면 정신력을 챙겨올 데가 없어요, 제가. 그래서 정신력을 땡기기 위해서 모능에 정신력을 넣어놨고요. 그러면 가격이 또 내려가겠죠? 가격 이게 제가 이 방어도를 높이려고 비싼 거를 산 건데 지금 20딥 정도 하잖아요. 근데 방어도 한 240 정도로 바꾸면 10딥 미만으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왜냐면 대부분 모능 모자를 쓰지 정신력을 사용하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적당히 가지고 있는 자원에 맞게끔 착용하시면 되고요. 안에 들어있는 이 룬들 봐봐. 봐봐요. 여기는 모든 원소 저항이 들어있는데 여기는 갑자기 폭풍룬 들어있고 여기는 갑자기 빙하룬 들어있고 이건 뭐야? 카오스 저항 룬 들어있네? 왜 저렇게 해놨지? 왜 그러냐면 그냥 이 저항 맞추려고 뭐 이것저것 조합을 한 겁니다. 본인 세팅에 따라서 저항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저항이 좀 맞추기가 힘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laughs> 맞춰줬는데, 자, 그래서 스탯을 보시게 되면 저항은 얼추 다 맞췄고 카오스 저항 50% 이상 맞췄고요. 그 다음에 힘 800, 지능 700, 그리고 민첩 400 정도 나오게끔 현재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운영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 점멸 타격을 저는 우클릭으로 넣어놨어요. 그래서 우클릭 그냥 꾹 누른 상태로 이동만 하면은 어쨌든 몹들을 가서 때립니다. 하지만 몹이 잘 안 죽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희귀몹이라든지 아니면 그 맵 난이도가 올라가가지고 몹 스펙이 올라갔을 경우, 그럴 때는 얼음 타격을 중간중간 섞으면서 천둥의 전령을 발동시키고 그 다음에 얼음쐐기랑 여기 자극 이런 것들이 발동이 되게 되면 그때부터는 또 몹들이 한방 컷이 나게끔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가지 섞으면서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몹이 좀 세다, 잘 안 죽는다 그러면 얼음 타격 써주고, 잘 죽는다 그러면은 점멸 타격 쓰면서 이동하고, 몹이 없어서 좀 빈 공간 뛰는 거리가 생겼다 그러면 구르기 눌러서 점멸 써주고 끝입니다. 자, 그럼 한번 돌아볼게요. 어디가 좋을까? 그냥 경로석 아무거나 집어넣고 돌아보겠습니다. 뭐 이런 거 그냥 아무거나 넣고 돌아볼게요. 환영은 일부러 안 넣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클릭을 눌러. 우클릭 눌렀어요. 누르고 이동해. <laughs> 처음에 순풍 채워. 순풍 채웠죠? 이동해. 그러면 이동하는 대로 이렇게 몹이 나타나면 알아서 점멸 타격을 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몹들이 살짝 비었잖아. 이럴 때 점멸 눌러주고, 이동하다가 또 비었잖아.
Barely broke a sweat.
점멸 눌러주고, 이동하다 비었잖아. 점멸 눌러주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냥 이동하다 보면 알아서 다 죽여요. 지금 몹들이 좀 비어있어서 그런데 이 점멸 타격 좋은 점이 계단 같은 거, 예. 원래 점멸이 지나갈 수 있는 곳 같은 경우에는 점멸 타격도 다 지나가더라고요. 이게 동결시 시전으로 하면 더 이쁜데 지금 얼음의 전령이라서 흐릿하게 애들이 터지잖아요. 근데 동결시 시전에다가 전도성 징표 넣으면은 애들이 번개에 감전되면서 터져가지고 더 이쁩니다.
Barely broke a sweat.
그래서 정신력 더 챙기실 수 있는 분들은 동결시 시전으로 전도성 징표 넣어가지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보는 맛이 없다. 자, 맵 끝! 아무튼 하! 여기까지.